서울 시내가 온통 뿌였습니다. 평소에 잘 보이던 한강다리도 겨우 형체만 흐릿하게 보입니다. 오늘 오전 강원 영동을 제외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으로 높았습니다. 서울에는 올해 첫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. 초미세먼지가 시간당 칠십오 마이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 이상 두 시간 넘게 지속돼 내려진 겁니다. 고비사막과 내몽골 고원 부근에서 지난 십사 일 발생한 황사의 영향을 받았습니다. 모래바람은 기류를 따라 우리나라 상공으로 유입됐는데 대기가 정체되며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안개도 짙게 꼈습니다.
현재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낀 곳이 많습니다.
가시거리는 짧아졌고 전국 곳곳에서 교통사고도 발생했습니다. 전북 지역은 오전 한때 가시거리가 백 미터 안팎으로 줄어들었는데 전주의 한 도로에서는 차량 운전자가 보행자를 보지 못해 그대로 들이받는 사고가 났습니다. 이번 미세먼지는 주말 오후부터 점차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.